이번 순위에 오른 곡은 2002년에 발매된 띵곡인데요. 2002년 월드컵의 열기보다 더 뜨거웠던 이 곡 함께 보실까요?
더 뜨거웠던 곡이라고?
2002년.
아유, 저 땐 뭐. 대한민국 전역에 붉은 물결이 흐르던 그때 전 국민이 축구에 열광했지만 가요계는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월드컵의 열기에 가려 빛을 못 본 노래들이 참 많았죠. 하지만 이렇게 척박했던 2002년 가요계에 띵곡은 탄생했습니다.
여신님, 여신님.
이번 순위의 주인공은 여신님이신가요? 여신보다는 아시아를 밝게 비추는 큰 별이라고 하겠습니다. 탑골 띵곡 6위는 보아님의 노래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도 꿈이 가수였어요.
아, 귀여워라.
어, 너무 귀여워.
저때가 뭐
가수를 꿈꾸던 어린 소녀, 12살에 SM에 캐스팅된 보아님은 3년의 연습 기간을 거치게 되는데요.
와.
글로벌 가수가 되기 위한 외국어 트레이닝도 필수였습니다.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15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데뷔길을 걷게 된 보아님.
오토바이.
15살. 화려한 댄스 실력을 자랑하며 데뷔했지만 대중들의 반응은 뜨뜨미지근했습니다.
자기의 부족한 점이 많이 보이니까요. 조금 더 공부를 한 다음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죠.
아, 대단해. 저 나이에. 기죽지 않고 차분히 다음 스텝을 밟아나간 보아님. 오히려 혹독하게 자신을 채찍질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세 개의 띵곡이 탄생하게 되는데요.
와.
아, 응답하라 탑골 띵곡 6위는 넘버원입니다. 노래 제목 덕분일까요? 보아님은 단숨에 넘버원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보아, 보아의 넘버원 축하드립니다.
와.
정말 넘버원이 됐죠.
대상, 대상, 분상, 분상.
솔로 가수로선 여전히 깨지지 않는 최연소 수상의 기록을 갖고 있죠.
진짜 넘버원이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와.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 가수 아시아의 별 보아가 됐는데요.
되게 내 자랑인 것 같은데.
최정상 자리에 오른 보아님, 이후로도 수많은 띵곡을 남기는데요. 데뷔 19년차 대선배, 하지만 여전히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입니다.
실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SM 권이사님으로 불리며 후배들에게 든든한 정신적 지주가 되기도 하죠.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뒤에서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아시아의 별 그 시작점 넘버원이 응답하라 탑골 띵곡 6위였습니다.
We are K-pop, Mnet.